이천이십사 년 일월 푸른엠티비 정기 라이딩입니다. 어, 일월 이십팔일 날이었고요. 어, 오늘 코스는 달성보 출발해서 대니산, 그리고 정상부에 있는 활공장과 헬기장, 그리고 도동서원까지 그렇게 돌아보는 코스였고요. 어, 저 헬기장에서 우리 점프샷 한번 찍어 보려고 했던 걸로 영상 시작해 봅니다. 코스는 설명해 드린 대로 다람재, 대니산, 정상부 활공장하고 도동서원, 달성보 도착 이렇게 됩니다. 어, 초반에 분명히 자도로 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laughs> 저 따라서 또 도로로 내려오셨네요. 어, 뭐 그, 이러면 어떻고 저러면 어떠냐 뭐 말할 수 있지만 안전을 위해서 지시를 조금 잘 따라 주시면 좋지요. 더군다나 오늘 정기 라이딩에 서른두 분이나 참석해 주셔가지고 아, 모처럼 서른 분이 넘는 분 함께 라이딩하게 되었고요. 어, 햇살은 따뜻하고 바람은 조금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기 선두 서른 명이 넘다 보니까 그룹을 한 세 개 그룹으로 나눠서 그렇게 했고요. 어, 바로바로 진행을 하려고 어, 후미를 기다려 주셨지만 일단 세 번째 조는 바로 진행을 해봅니다. 여기가 어, 달성, 아, 저, 다람재 올라가는 첫 번째 코너죠. 다람재가 약 일 킬로미터에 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 uphill인데요. 국토종주 하다 보면 청룡산 코스를 가거나 아니면 이쪽 다람재로 우회를 해야 되죠. 더 우회할 수 있는 거는 국가산단으로 해서 우회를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면은 조금, 조금 아쉬움이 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밑에 터널이 있지만 그래도 또 다람재를 올라가는 맛이 있기 때문에 다람재를 올라가서 정상부에서 간단하게 보급하고요. 어, 보급하고 그렇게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아, 속도를 조금 빨리 했더니만 목소리가 좀 그렇네요. 속, 시, 소리를 안 나게 다 빼야 되나 싶기도 하고. <laughs> 여하튼 자, 열심히, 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 리더 형 영상 찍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다람재에서 후미 붙이고 바로, 어, 대니산 임도로 올라갑니다. <laughs> 분명히 좌회전해서 uphill 나오니까, 어, 변속을 알아서 하시라고 했는데 또 변속을 못 하셔가지고 꼭 또 라데는 잔소리를 해야 됩니다. 아쉬워서. 그리고 빨리 올라가셔야 되는데 안타까워서.
그런 마음이니까 너그러이 이해를 해 주시고요. 어, 여기 대니산 정상 가기 전에 임도 정상부에서 일단 한번 쉬었고요. 후미하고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쉬면서 보급 싸오신 거, 어, 열심히 논아 먹고 또 힘내가지고 이제 정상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어, 오늘 역시 뭐 서른 분, 서른두 분 오셨는데, 어, 실력들이 다 좋으셔가지고 무난하게 올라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이제 활공장 올라가는 업힐 여기 올라가고 있죠. 후미 쪽에서 저는 올라갔고요. 먼저 올라가신 분들은 정상부에서 어, 풍경을 만끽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고, 어, 중간에, 어, 우리 정은양 빵꾸가 나는 바람에, 어, 제가 튜브 교체해 줬고요. 어, 남은 교체, 남은 튜브는, 어, 집에 와서 일단 떼워 놓은 상태입니다. 다음에 만나면 주든지 아니면 제가 가지고 있든지 그렇게 할게요. 여기는 활공장 내려와서, 어, 헬기장에서 이렇게 점프샷 한번 찍어 보려고 했는데, 어, 안됩니다. <laughs> 사람이 많아 갖고 안 돼요. 어, 일단은 숨 좀 많이 돌렸고요. 어, 또 식당 쪽에, 어, 저 뭐지, 시간 예약이 조금 여유 있게 돼 있어 가지고 천천히 다운하는데, 요렇게, 어, 다운할 때 선두가 길을 아시는 분이 리딩을 할 때 따라가셔야 되는데, 막 출발하려 한다고 막 내려오시면 큰일 납니다. 나중에 진짜. 어, 오늘은 이 코스가 짧아서 그런데 긴 코스에서는, 어, 선두를 추월하시면 진짜 나중에 전화 계속 붙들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 리딩 하시는 분 위주로 갈 수 있게끔 다소 답답하더라도, 어, 같이 가는 걸로 그렇게 조금 신경 써 주십시오. 우리가 이게 재밌게 타려고 하는 건데, 어, 또 길 잊어먹고 이러면은 기다리다가 시간 가고 또 찾아온다고 시간 가고 이렇습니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운해 가지고요, 도동서원으로 가는 길입니다. 어, 원래 자도 타고 가려고 했는데요. 어, 차량 통행도 뭐 많이 없고 딱 분위기가 도로 타기에는 아주 좋은 것 같아서 저희가 일단은 저희 조는 로, 아, 도로로 이동을 했고요. 어, 중간중간에 이렇게 따뜻한 날씨에 앞사람이 바람 막아주고 아주 즐겁게 달린 것 같고요. 음, 도동서원에서 잠시 쉬어가지고, 어, 정비하고 식당, 예약한 식당으로 이동을 또 그룹을 나눠 가지고 그렇게 이동을 했습니다. 어, 식당은 우리 강나들이 식당에서 돌솥 정식으로 마무리를 했죠. 아주 맛나게 먹었습니다. 정기라이딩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